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한금나침판입니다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금번 소재는 서울 강남구 일원동 수서 1단지 아파트 26평형 경매 물건으로 서울중앙지방법원 사건번호 2024 타경 104971번입니다. 감정가는 12억 7천만 원이며 kb 부동산 일반 평가는 12억 4천만 원 대지권 13평형에 전염면적 18평형, 분염면적은 26평형 아파트입니다. 이래 유찰되어 감리가 대비 80% 가격인 2차 체제가는 10억 1,600만 원이며 입찰보증은 1억 160만 원에 2차 입찰은 2 0입4년 11월 26일에 진행이 되니 주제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서울 강남구 일원동 수소 1단지 아파트 경매물구은 3호선 대특력 생활권으로 대청 초등학교 연접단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물건은행입니다 강남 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강남구 일원동 수서 1단지 매물은 118동 6층으로 대지권 13.3평형에 전용면적은 18평, 형 분양면적은 26평입니다. 형 감정가는 지난 2024년 5월 기준으로 12억 7천만 원이며, 1회 유찰되어 감격가 대비 80% 가격인 10억 1,600만 원을 최저가로 오늘 2024년 11월 26일에 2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은 최저가의 10%인 1억 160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수소1단지 아파트 2 6평형의 KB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일반평가는 12억4천만원, 하위평가는 11억9천만원, 상위평가는 12억9천만원입니다. 전세가는 4억9천5백만원에서 5억5천5백만원까지 체크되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감권이라을 살펴보면 주식회사 신한이 시공하여 1992년 11월에 준공된 아파트로 7개 동에 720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세대별 주차대수는 0.7대이며 경매물건은 최고층 15층 중 6층 26평형으로 방세개 욕실 1개의 남동향 계단식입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무산말소기준 권리는 2010년 9월 30일에 설정된 홍콩 상하이은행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6,550만원입니다. 채권자가 이미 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9억 7,550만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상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간물권명세상 제니일 기준 대학예금 는 점유자가 체크되고 있습니다. 보증금은 4억 8,500만원에 배당 요구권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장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강남구 아파트 입찰학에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계획을 포함한 운영플랜이 중요할 듯 합니다. 특히 강남구는 투기지역으로 대출 규제가 적용 중에 있으며 경매 의 경우 특례에 의해 자금 조달 계획서 제출 의무는 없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강남구 일원동 수소아파트 1단지 26평형은 최근 매매 내기을살펴보면 지난 2014년 8월에 2층이 12억 8천만 원까지 거래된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인터넷 타깃 매물을 살펴보면 수소아파트 26평형의 매물 호가는 116동 남양 저층이 14억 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및 수급 편화 그리고 강남구 아파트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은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서울 강남구 아파트 직전 6개월 매각가는 103%, 매각률은 51%, 에 경쟁률은 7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서울 강남구 주거용 부동산 경매와 공매진행 현황입니다. 그럼면소개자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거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준비보호소로 입찰 타이밍과 합리적인 입찰 가격대를 추가 안내해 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제입니다. 근본 소유자료는 법원의 매가문급 맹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자문과 황금나치판의 개인의견을 면책 조건으로 안내해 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추가 자료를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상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서울 강남구 일원동 수소 1단지 아파트 26평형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한금나치판에 소개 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